아직도 오르막이 더 남았어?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봅시다. 여긴 또 상명대입니다. 상명대. 네, 서울에서 가장 극악의 오르막을 자랑하는 대학교 중 하나죠. 이게 지금 학교 가는 길이에요. 아유, 기름 없는데. 큰일 났네. 와, 뭐, 여기 다니는 친구들은 아주 허벅지가 터지겠는데요. 와, 대박이다 진짜. 야, 여기 진짜 버스 타고 다녀야 돼. 이거는, 야, 이건 역시 명불허전입니다. 어마무시하네요. 와, 이 본부가 여기 있어요. 세상에. 아직도 오르막이 더 남았어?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봅시다. 여기 중학교도 있네. 여기가 예전에는 상명여대였다고 알고 있거든요. 우와, 야, 이건 진짜 놀라운 거는 지금 제 귀가 먹먹해요. 체육관. <laughs> 야, 상명대학교 체대 친구들은 별도의 트레이닝이 필요 없겠다. 여러분들 지금 이 풍경이 그냥 대학교에 올라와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. 여기 얼마나 고지대인지 보이시나요? 이 상명대학교 친구들 진짜 리스펙 합니다. 아, 진짜 대단한데 여기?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여기가, 여기가 짱이에요. 한 십팔 년 전에 제가 상명대학교에 수시 원서 접수하러 왔었거든요. 그때 이제 사범대 지원을 해서 그래서 그렇게 왔었는데, 아이고 진짜 뭐 진짜 좋은 학교이지만, 이 상명대학교가 좋은 학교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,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 거야. 이게 지금 뭘까? 야, 중학교입니다. 이, 여기 이 학교에 다니는 친구들, 네, 이 통학로예요. 음, 교, 교문이 없어 그러면?
와, 이 체육관이 여기 있고 공 나가면은 끝이야, 이거는. 그래서 이렇게 놀다가 공 쭉 나가면은 <laughs> 끝이야, 그냥. 와, 이거 경사도가 몇 도인지 감도 안 오네요. 겨울에 눈 많이 오면은 진짜 다니기 어렵겠어요. 크, 임용, 임용시험 합격. 이야, 수석. 수석을 배출한 학교네요. <laughs> 이 풍경 너무 충격적이야. 참, 그때는 어떻게 여기를 올라왔는지. 물론 뭐 다니다 보면은 적응하겠지만, 뭐 적응해 하겠지만, 이 버스 정류장이 진짜 중요한 학교네요, 여기는. 어, 상명대학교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어. 와, 이 확실하게 개성 있는 학교예요. 제가 진짜 높다라고 생각했던 학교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뭐 그 명함도 못 내밀겠습니다. 그냥 브레이크를 지금 계속 잡고 있어요. 이거 엔진 브레이크로 내려가자니 또 그것도 애매해가지고. 야, 진짜 짱, 짱.